첼시는 바디아실하고 포파나가 상대적으로 길어지면서
맨유야, 우리가 마운트도 팔아줬는데 마이누 하나 못 주냐 라고 맨유팬 친구한테 말하면 한 대만 나요.
한 대만 맞으면 다행이겠죠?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아, <laughs> 자는 시간을 줄였습니다. 에. 사이먼 필립스, 마이누에 대한 첼시의 관심은 진짜다. 첼시 에이전트들에게 이적 실행이 가능한 방법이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연락했음. 마이누의 관심을 돌리려고 한다라는 얘기가 있음. 첼시는 확실히 시도해 보려고 한다. 마이누. 이게 추쿠에메카 두스버리올이 이탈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카사데이까지 파브리치오 로마노가 이탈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우리 미드필더 이탈이 좀 많습니다. 이거 한번 정리하면서 알죠. 관심은 진짜인 것 같습니다. 관심이 진짜 있으니까 이적설이 나는 것 같고 꽤 공신력 있는 기자들도 얘기하는 거 보면요. 어, 이제 첼시 상황. 이거 왜 노리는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첼시는 카사데이, 두버홀, 넓게 보면은 추쿠에메카까지 잘 쓰지는 않지만 이탈 대비, 라비아, 카이세도. 라비아하고 카이세도는 좀 다른 일이지만 카이세도의 백업 역할 내지는 대체. 특히 라비아가 대체가 안 되죠 요새. 그리고 카이세도 역할 마이누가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우가르테 나올 때 나오는 거 보면 요 정도. 그리고 이제 맨유 상황을 보면 자꾸 이거 이거를 얘기하더라고요. 피에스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재정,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 옛날에는 확실히 마이누가 not for sale이었는데, 그 당연하겠죠. 어린 자원인데, 예. Not for sale이었는데 온스테인 얘기에 따르면 아 좀 지금 맨유 재정 상태에 의해서 좀 판매할 수도 있다. 가르나초나 이런 거 어, 포함하면. 근데 래시포드하고 카세미로가 팔려서 재정 상황 잘하면 괜찮아져요. 예, 그럼 이제 뭐 팔리고 얘기하시죠. <laughs> 네, 선생님. 아, 그러니까 래시포드 얘기가 그거잖아요. 어, 이거 칠백억. 그죠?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죠, 이게. 그러니까 텐하흐 감독 때 너무 많이 썼어. 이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오더만. 너무 많이 썼다고. 그리고 이제 골칫거리들이 너무 많아져서 아모림 체제에서 좀 이제 주급 다이어트죠. 주급 다이어트를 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냥 요런 상황인데 종합을 해보면 그냥 아직까지 첼시는 관심 정도다. 물론 영입할 수 있으면 영입하겠다. 요 정도. 그러니까 골칫거리들이 좀 많은데 가르나초하고 레, 마이노도 판매할 수 있다면 판매하겠다. 뭐 이런 거 같고. 그러니까 요런 상황이다 좀 종합적으로. 저도 마이누 이적설 딱 들었을 때 에이 뭐 놔주겠어? 나이도 좋고 지난 시즌에 비해서 성장세가 주춤하다 그러는데 주춤해도 되는 나이긴 해요. 얘 마이누 이천오 년생인가 그러지 않아요? 그래? 뭐 얘 기우보다 한 살 많은 애인데 뭐 얘가 뭐 무럭무럭 크면 좋게 하겠지만 예. 사이먼 존슨, 첼시가 마이누 영입 리스트, 아, 영입 리스트에서 최상단에 올려놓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아직 구체적인 접촉은 하지 않았다. 웬만한 기자들은 다 얘기했습니다. 첼시가 요번 이적 시장을 좀 진심 모드로 접근할 건가 봐요. 어제 오늘 정말 이적설이 많습니다. 원래 되게 되게 조용했거든 첼시.
근데 라비아는 경합은 좋은데 마이누는 그거보다 공격적인 롤이 맞는 듯해요. 그쵸? 그러니까 두버올하고 카사데이하고 추쿠에메카 이탈로 마이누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라비아는 카, 그러니까 산투스 우고추쿠 쪽이 얘기가 많죠. 그러니까 지금 마이누 얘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네 복귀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맞는 거고 마이누는 안 파. 아, 요것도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면 마이누를 무조건 맨유가 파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래시포드, 카세미루 이런 자원들처럼 정리 대상이라기보다는 가르나초, 마이누는 이제 금액만 맞으면 어, 판매를 고려하겠다 주인 것 같아요. 어, 대상. 뭐 온스테인, 로마노, 그리고 아까 사이먼 존슨, 맨노 뭐 이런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돈 좀 달란 얘기죠. 어, 돈, 돈 많이 주면 판매 생각이 있다. 아 근데 재정 상태가 심각한 거는 글레이저 때부터 심각했나 봐요. 근데 사실 글레이저는 구단 운영, 그러니까 구단이 어떻게 되는가 큰 관심이 없는 양반이다 보니까 그냥 돈만 받아가면, 그러니까 난 돈만 받으면 돼, 약간 이런 주의라서 이거를 이제 해결하는 건 이네오스의 역할이긴 하죠. 아, 마이누가 지난 시즌보다는 좀 아쉽기는 해요. 요번 직전 경기 리버풀전에도 좀 저는 가장 안 좋았다 그래도 뭐 더리흐트 빼고 나면 가장 안 좋았다고 봐도 될 것 같고, 실력을 떠나서 나이하고 잉글랜드 국적, 이거 잉글랜드 애들 정신 나가거든요. 특히 첼시라면 더더욱 그렇죠. 공오 년생 잉글랜드 선수, 맨유에서 뛰던 선수 어떻게 참냐고 이걸. 선수인데 공오 년생이야. 거기다 잉글랜드 선수야. 근데 뒤를 뒤집어 봤더니 made in 맨체스터야. 이거 어떻게 안 사? 이러면 이제 계약 기간이나 이런 것도 봐야겠죠. 이천이십칠 년 유월까지네요. 계약 기간은 그렇게 안 기네. 한 이 년 남았네요. 아, 일 년 연장 옵션이 있어? 그거는 뭐 고려 대상은 아니고, 왜냐면 사실 그거는 그때 가봐야 되는 거니까 그 전에 영입한다는 거니까요. 팀토크. 아, 근데 팀토크는 크게 믿을 고, 공신력은 아니긴 한데 칠 엘 플러스 천칠백만 파운드겠죠? 에 마이누 트레이드를 제안했다고? 음. <laughs> 네, 걸러 듣겠습니다. 예. 아, 근데 일리는 있어요. 그러니까 기사들이 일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겨울하고 여름에 이탈할 거라고 생각하는 미드필더 자체가 두스버리올, 카사데이, 추쿠에메카 요렇게거든요. 은쿤쿠까지. 그러면 정말 엔조만 남죠. 그러니까 마이누가 라비아나 카이세도 자리보다는 좀 더 윗선에서 뛰니까 마이누 주급 삼억 불렀다는데 얘기가 맞네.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 그거는 첼시가 주급 체계를 기껏 맞추고 마이누 하나 때문에 때려부신다는 얘기인데, 지금 마이누가 필요한가요? 어... 그닥이기는 한데 만약에 카사데이나 이렇게 미래 자원들 비워놓은 자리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뭐 이해하긴 합니다. 워낙에 그런 영입들을 좋아하는 첼시로서는 이해하긴 해요. 그렇다고 뭐 엔조를 밀어낼 정도냐 뭐 이거는 또 아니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른 옵션이 들어오면 좋죠. 얘 한참 잘할 때 느낌은 탈압박이 되고 전진이 되니까 그니까 코바치치 같은 느낌은 또 아닌데, 일단 우리 전진되는 미드필더에 대한 그리움이 있거든요. 듀스버리올 그거 해달라고 데리고 왔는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공을 몰고 좀 앞으로 이렇게 공을 잡자마자 이렇게 좀 밀고 들어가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첼시에서 그럴 만한 자원이 그나마 엔조 파머인데 박투박 같은 느낌을 내주는 애들이 별로 없죠.
그쵸. 라비아가 그건 잘하기는 해요. 완전히 처진 위치에서 출발을 해도 그건 된단 말이에요, 얘가. 근데 얘 나오질 못하니까 정작. 앙크님 마이누가 이러다가 재계약할 수도 있나요? 그러니까 이건 맨유에 달려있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맨유가 생각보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죠. 뭐 비행기 사태도 그렇고, 그러니까 퍼거슨 감독의 뭐 ambassador 자른 거부터 시작해갖고 직원, 직원들도 정말 대폭 줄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곳저곳에서 재정 상태가 재정을 줄이려는 움직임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가장 재정을 많이 줄이고 많이 벌 수 있는 건 선수를 파는 거긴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움직임들이 아예 없다. 맨유가 너 돈 많은데? 약간 이런 주의였다면 저도 솔직히 굳이 왜 팔아? 그죠? 어. 근데 맨유는 마이누 보내면은 대책이 있을까요? 영입이겠죠. 지금 있는 자원은 오히려 나간다가 많던데요. 에릭센도 그렇고 카세미로 그렇고 마이누까지 나간다 그러면은 영입이겠죠. 뭐 콜업할 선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영입이겠죠. 음, 어, 그러니까 첼시하고 뭐 이런 클럽들에게 돈을 받았어요. 에이티나 이런데. 그럼 이제 그걸 재투자하겠죠. 맞아. 아, 그리고 아모림 스타일대로 바꿔줘야죠. 아모림 왜 데리고 왔어 이럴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난 너가 텐하흐 스쿼드 잘 쓸 거라고 생각해. 이럴 거면 아모림 왜 데리고 왔어. 그리고 여러분 그 이제 뭐 마이누에게 누구 껴주는 거 어떨까요? 아까 칠엘 얘기 있었죠? 아무짝에 쓸모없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적설은 저는 인과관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돼야 되고 상황이 맞아야 되고, 그러면서 공신력 있는 기자가 얘기하면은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자, 일 번 맨유가 돈이 급해서 마이누 같은 자원을 판단대. 그러니까 기본 전제가 이거잖아요. 팔든 안 팔든을 떠나서. 이 번 선수를 끼면 싸질까요? 그러니까 저렴해질까요? 그렇게 저렴해지긴 하지만 맨유가 그럴 이유가 없죠. 현금을 한 푼이라도 더 받아야 되는 상황에서 선수를 끼면 저렴해지냐, 스왑 딜을 하면 저렴해지냐 이 얘기잖아요. 근데 안 저렴해지겠죠. 음, 근데 전 참고로 마이누를 영입을 하고 싶어 첼시가. 그러면은 겨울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모림이 여름까지 갔으면은 교통정리가 어느 정도 됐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교통정리가 돼서 마이누가 엄청 비싸지든가, 판매로 가닥을 잡아도 엄청 비싸지든가, 아니면은 아예 안 팔던가 재계약이 되든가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서 접근을 할 거면 지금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겨울에 영입을 못하더라도 지금 접근이 필요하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마이누가 그러니까 주급 인상을 만약에 높게 얘기한다, 첼시든 맨유든, 그럼 첼시도 빠질 확률이 있습니다. 그만큼 주급 체계 맞추는데 좀 목숨을 걸고 있어서, 만약에 첼시가 주급이 너무 높-, 그러니까 삼억 이상이다 그러면은 그냥 맨유하고 재계약이 되겠죠. 어, 맨유하고 재계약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근데 너무 높지. 이천오 년생이 삼, 삼억 재계약이면 그냥 빠지는 게 맞죠. 그건. 어떻게 클 줄 알고 그 돈을 줘요. 어떻게 클 줄 알고. 그러니까 지금 그 활약을 하고 있으면 줄 수 있는데, 근데 그 활약을 못 하고 있으면 그 돈을 어떻게 줘? 그냥 미래 보고 줘? 그렇게 줬던 게 추쿠에메카고요. 미래 보고 줬던 게. 음, 추쿠에메카 그렇게 못 컸잖아요.
그러니까 나이를 보자는 얘기를 자꾸 하는 이유가 뭐냐면 마이누는 카사데이하고 추쿠에메카 이탈, 만약에 이탈이 되면 마이누 같은 자원을 하나 더 데리고 와서, 그러니까 얘들도 포텐셜 보고 데리고 온 거잖아요. 당장 잘해서 데리고 온 게 아니라 그것처럼 마이누도 그렇게 데리고 오자인데, 만약에 이적료도 말도 안 되게 비싸고 주급도 말도 안 되게 비싸면 첼시, 첼시가 발을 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사이먼 존슨 얘기대로 관심을 갖고 있다가 얼마야 라고 물어봤는데 마, 금액이 말이 안 돼. 그럼 발 뺄 거라고 봅니다. 마이누가 딱 엔조 백업으로 적절하긴 한데 얘가 백업에 만족할지도 모르겠고 주급을 높게 부르면 애매하긴 하죠. 정확하게 저도 그거예요. 주급을 높게 부르면 애매해요 그냥. 그러니까 이적료는 어떻게 그 산은 넘었다 치자고요. 추쿠에메카나 이런 자원 팔아서 그 돈 마련해서 왔어. 그래서 마이누 샀어. 근데 마이누가 주급이 비싸. 그러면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마이누 링크가 완전히 없는 거는 아니지만 뭐랄까, 그러니까 첼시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그건 것 같아요. 마이누의 상황? 정말 주급을 우리가 만족할 만큼, 첼시죠. 첼시가 만족할 만큼 데리고 올 수 있는지, 이적료는 높지 않은지 이런 거 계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첼시가 이런 자원들에게 돈 쓰는 걸 아까워하지는 않고요. 아, 침 발라놨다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재계약이 먼저, 그러니까 맨유 재계약을 먼저 보고 어떻게 되나 이렇게 보다가 아 오케이 재계약하는구나 그럼 빠지고, 재계약을 안 하면 접근해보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